안녕하세요, 맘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부산대학교 입시 주요 전형 변경과 그 다음에 어떤 전략이 있을 것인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부산대, 정말 부산대는 지방거점 국립대지만 정말 서울권 못지않은 매우 정말 강한 아주 높은 그런 학생들을 지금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대를 선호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성적으로도 인서울 충분히 할 수도 있는데 정말 부산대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 심지어 경기도권에서도 부산대를 선호하는 학생들이 꽤 있었습니다. 자, 부산대학교가 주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자, 먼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자, 변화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인문사회 계열인데요. 자, 경영대학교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삼 합 육 등급 이내 한국사 사, 그 다음에 탐구 영역은 자, 두 과목을 응시하고 그 다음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는데, 경영대학을 제외한 그 외 모집 단위는 이 합 사 등급 이내를 지금 그렇게 수능 최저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한국사는 사 등급 이내가 돼야 되고 탐구 한 과목 반영하지만 두 과목을 응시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문계열, 인문사회 계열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완화가 됐어요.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삼 합 칠 등급 이내였거든요. 그런데 이 합 사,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능 최저라는 게 자기가 꼭 맞출 수 있다라고 해서 그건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산대를 노리신 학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올 겨울 그 올해부터 계획성 있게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과 성적에서 반영 방법이 약간 변경이 되었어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진로 선택 과목을 뭐 A는 뭐 영 점 오, B는 영 점 삼, C는 영 점 일 그렇게 반영했고, 그 다음에 석차가 있는 등급을 모두 그렇게 반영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는 비율을 정확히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공통 과목이 삼십 퍼센트 차지하고 일반 선택 과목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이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학년별로 반영 비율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높은 비율이 일반 선택 과목이다라는 표현이에요. 일반 선택 과목 몇 학년 때 많이 배우죠? 네, 맞습니다. 이 학년 때 일반 선택 과목 여러분들 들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년 성적이 정말 많이 중요하다라는 점, 그 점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시 모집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자, 먼저 모집 인원은 확대가 되었어요. 천사백십오 명이었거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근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천오백육십일 명으로 백사십육 명이 증가되었고, 지역인재 전형도 신설되었습니다. 간호학과가 여덟 명, 의예과 이십 명, 약학부가 열두 명을 정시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능에서도 지금 활용 지표가 변경이 되었어요. 이천이십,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는 탐구가 백분위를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학년도는 탐구가 표준 점수로 지표가 변경되었다라는 점, 그 점 정시 노리는 학생 여러분들 꼭 이 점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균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지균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오백사 명을 선발이었는데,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는 육백십일 명을 선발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의예과와 약학부, 근데 치의학 전문대학원도 마찬가지로 수시모집 백 퍼센트 지역 인재 전형으로 운영하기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약학부가 이제 육 년제 신입생을 선발하는데요. 일단 지균을 보시면, 어, 학생부 교과 지균으로 열 명 선발하고, 그 다음에 종합으로도 지균 열여섯 명 선발하고, 다 수능으로 선발하게 이렇게 이제 입시 전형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지역 인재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이 부산대만 그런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지방 거점 국립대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지균을 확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부산대 같은 경우가 지균 좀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부산대 지균은 어디 지역만 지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가끔 있거든요. 그 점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근데 학생부 종합 서류 평가 학생부 백 퍼센트 자기소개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선발 방법이라는 게, 자, 종합평가에서 선발하는 건데, 아시다시피 학생부 종합은 여러분들 또 정성평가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디 대학을 막론하던 간에 자기 자신의 학종으로 지원하겠다라고 하면 학업 역량도 보여야 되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여러분에 관해 전공과 관련해서 심화시킨 역량도 반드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부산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이 무엇이 있죠? 수능 최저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 부산 쪽에서 이런 정도 이런 좀 불만이 있으신 목소리들이 있어요. 아니, 서울 쪽 인서울권도 학종은 수능 최저가 없는데 왜 부산대만 학종에 좀 수능 최저가 있는 건지 다른 지역에서 그런 말씀 종종 하십니다. 자, 그래서 수능 최저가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이 합 오 등급 이내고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이 합 육 이내입니다. 다만 수학은 미적분과 기하택 하나고요. 그 다음에 생활환경대학이나 생명자원과학대학 같은 경우는 자, 이 합 육 등급 이내입니다. 모든 전형 한국사 사 등급 이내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전형. 정말 지역인재전형 많이 선호하죠. 왜냐하면 학생부 종합, 아까 같은 금방 말씀드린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있잖아요. 그런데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전형은 수능 최저가 없어요. 물론 이제 간호학과라는 의예과 같은 경우, 그런 데는 뭐 약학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있지만 그 외에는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부산대 지균을 노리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역시 부산 쪽 학생들 같은 경우 전부 다가 하는 게 부산대 지균으로 어떻게든 들어가고 싶은 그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신도 많이 준비를 했었고, 또 그에 못지않게 생활기록부 자기 전공과 관련해 굉장히 많이 시켜, 심화시켰고 비교과 역시 잘 챙겨왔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 지균 같은 경우는 지원 자격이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소재하는 모든 학생들 다 지원할 수 있고요. 일 단계는 세 배수, 네 배수 선발하고 그 다음에 면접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면접이 이십 퍼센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너무 이거 만만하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면접 변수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굉장히 많이 컸고요. 면접으로 뒤집혀진 경우가 한두 명이 아니었기 때문에 면접도 꼼꼼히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산대학교의 선발 인재상은 무엇일까요? 부산대학교에서 선호하는 학생은 누-, 무엇일까요? 먼저 선발 인재상은 첫 번째, 학업 탐구의 열정을 가진 유능한 인재고요. 두 번째, 공동체 의식을 갖춘 개방적 인재. 세 번째, 잠재력을 지닌 미래지향적 인재. 이 세 가지 인재상이 바로 선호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간단하죠. 자, 학업 탐구 열정이 보여야 돼요. 그리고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잠재력이 있어야 되고, 잠재력을 통해서 뭘 보여야 되죠? 네, 맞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인재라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인재상을 보시면 전부 다 생활기록부 여러분들 비교과 전공을 얼마나 많이 시켰냐에 따라서 이 인재상이 충분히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류평가 요소를 보시면 이것도 세 가지 학업 역량과 잠재적 역량과 사회적 역량을 평가하는데, 학업 역량 같은 경우는 딱 두 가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기초 학업 수학 능력이 십오 점, 지적 탐구 역량이 이십오 점, 그래서 총, 어, 사십 점을 좀 평가하고 있는데, 포인트는 이겁니다. 학업 역량을 어필할 수 있는 것은 기초 학업 능력 십오 점도 보여야 되겠지만 지적 탐구는 이십오 점이잖아요. 이것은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탐구 열정이 드러난 학업 성취도가 높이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교과서 내에서 지적 호기심을 찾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 가장 이상적인 학생이다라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전공 적합성이 이십오 점이에요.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 십오 점이다. 십오 점인데, 자, 이것은 말 그대로 무엇을 평가하게 되냐면, 이제 전공과 관련해서 아까 말씀드렸었잖아요. 잠재력을 지닌 미래지향적 인재를 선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무엇이냐면 전공과 관련해서 발전을 잠재적 역량을 평가하는데, 이 전공을 심화시키고 특히 뚜렷한 목표가 그 활동에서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활동을 보면, 아, 이 학생은 진로가 무엇이고 이 진로를 선택해서 어떤 쪽을 더 하고 싶은 목표가 있구나라는 게 생활기록부에 충분히 보여야 유리합니다. 그리고 또한 학업과 비교과가 일치해야 되는데 내신과 과세특에 똑같이 비례해야 된다라는 그 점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신은 별론데 과세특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학생이 있고요. 내신은 좋은데 과세특이 너무 빈약한 학생들이 있어요. 같이 향상되는 건데 기왕이면 그래도 비교과가 충분한 내신을 받쳐준다라면 아주 매우 매력적인 학생이 될 수, 생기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 점이 그게 지금 발전 가능성에서 많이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그 이유가 지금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잖아요. 자기소개서가 있을 때는 자기소개서에서 학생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줬고, 그 다음 자기소개서에 자기 역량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생활기록부 단 하나만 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활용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점을 어디서 보여줘야 됩니까? 네, 맞습니다. 생활기록부 과세특이라든지 동아리 활동에서 여러분만의 스토리를 꼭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성과 사회에서 이십 점을 차지하거든요. 그런데 좀 공동체 의식을 주로 평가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모든 대학교들 보면은 이제 인성 쪽 같은 경우는 크게 변별력은 없습니다. 특히 이제 전공 적합성에서 많이 변별력이 생기는데 인성은 어 많이 좀 변별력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학종, 직윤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그냥 일반 학종이죠. 일반 학종에서는 항상 수능 최저가 변수였어요. 그래서 수능 최저를 충족시키냐 못 시키냐에 따라서 어, 정말 그 합격이냐 불합격 결정이 됐, 됐을 정도예요. 수능 최저 충족 칠십 퍼센트 정도 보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능 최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산대학교를 이제 선호하신 학생 여러분들 하면은 학종에서 충분히 여러분의 전공 적합성과 미래 지향점 발전 가능성을 충분히 생활기록을 보여주고 전공 적합성 심화시키는 게 중요하고, 그에 못지않게 학업 역량, 기초 학업 수학 능력 십오 점도 충족시켜야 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것은 수능 최저라는 것, 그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